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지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나요? 선생님 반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요즘 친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야기도 하고 정보도 얻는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이 발달하기 이전에는 신문이나 라디오, 텔레비전 등의 대중매체에서 정보를 얻었었지요. 아, 대중매체가 뭐냐고요? 대중매체는 신문, 텔레비전, 인터넷 등과 같이 많은 사람에게 대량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말해요. 이렇게 다양한 대중매체들은 각각 특성이 다른데요. 이 특성에 따라 정보 전달 방법이 다르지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변의 다양한 매체 자료의 특성에 따라 어떻게 읽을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눈은 크게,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 매체 자료의 특성을 생각하며 성격이 비슷한 매체 자료끼리 묶어볼게요. 크게 인쇄 매체 자료, 영상 매체 자료, 인터넷 매체 자료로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인쇄 매체 자료는 인쇄되어 나누어지는 잡지나 신문, 영상 매체는 영화, 뉴스, 드라마 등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것, 인터넷 매체는 인터넷을 통해 전달되는 모든 것들을 포함하여 문자 메시지나 에스엔에스 등을 예로 들 수 있겠죠. 그럼 각 매체별 정보 전달 방법과 읽는 방법 주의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잡지나 신문 등 인쇄 매체 자료는 정보를 전달할 때 글, 그림, 사진 등을 통해 전달하지요. 그럼 이런 매체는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우리 눈으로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내용을 머릿속으로 떠올리며 빠뜨리며 읽는 내용이 없이 글을 꼼꼼히 확인하며 읽어야 합니다. 이때 글과 그림, 사진이 주는 시각 정보를 잘 살펴야 합니다. 영상 매체 자료는 영상, 소리, 자막 등을 통하여 정보를 전달하지요. 이 자료를 읽을 때는 표현에 활용한 요소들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생각하며 봐야 해요. 그리고 화면 구성을 잘 살피고 소리에 담긴 정보도 탐색하며 읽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 매체 자료는 인쇄 및 영상 매체 자료에서 사용하는 방식을 모두 사용하여 정보를 전달해요. 글, 그림, 사진, 영상, 소리, 자막 등을 다 사용하는 거죠. 이러한 인터넷 매체 자료를 읽을 때는 인쇄 및 영상 매체 자료를 읽을 때 활용했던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즉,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표현에 활용한 요소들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생각하며 읽어야 하죠. 이와 더불어 인쇄 및 영상 매체 자료를 읽을 때 주의해야 했던 부분도 똑같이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 실력 따지기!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연희가 활용한 매체 자료를 읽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그럼 연희가 활용한 매체 자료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나는 김득신에 대해 인쇄 매체 자료를 활용해서 조사하고 싶어. 아, 연희는 인쇄 매체 자료를 읽었네요. 인쇄 매체 자료를 읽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봅시다. 인쇄 매체에서는 글과 그림, 사진을 통해 정보를 전달하지요. 보기 일 번과 이 번은 영상 혹은 인터넷 매체 자료의 내용이고 보기 삼 번은 인터넷 매체 자료 내용이네요. 그럼 정답은 사 번임을 알 수 있지요. 다음 문제는 대화를 보고 기역을 사용할 때 좋은 점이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대화를 읽어보고 기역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까요? 아, 대화를 보니 기역은 일기예보 동영상이네요. 동영상을 활용하여 정보를 전달하면 읽는 사람이 더 이해하기 쉽고 실감나게 전달할 수 있으며 장면에 어울리는 음악까지 넣으면 재미나 감동도 느낄 수 있지요. 보기 이 번은 인쇄 매체 자료를 읽을 때 글이 많아 내용을 빠뜨리며 읽을 수 있다는 단점을 적은 보기네요. 인터넷 매체와 다른 내용이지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매체 자료의 종류를 알고 각각의 정보 전달 방법에 따라 읽는 방법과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